아침 신문 펼쳐보겠습니다. 서울신문 일면 함께 보시죠. 드림피 오천 찍었다. 자, 코스피가 사십육 년 만에 새 역사를 썼습니다. 사천 돌파 석 달도 안 돼서 오천을 찍었습니다. 자, 육천피 가능성도 지금 언급되고 있는데 어디까지 갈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죠. 다음 신문 보겠습니다. 조선일보 일면 보겠습니다. 현대차 노조 로봇과 전면전. 자, 공장에 단 한 대도 못 들인다. 노로 갈등이 벌어졌습니다. 자, 이억 원짜리 아틀라스 한 대를 도입하면 유지비는 연간 천사백만 원. 이걸 도입하지 않고 사람 근로자를 썼을 때는 연 평균 연봉이 일억 삼천만 원입니다. 작업 시간은 아틀라스의 경우에는 이십사 시간 근무가 가능하고 사람 근로자의 경우에는 두 시간 특금을 포함해서 통상 열 시간 근무할 수 있습니다. 가성비 측면에서는 압도적이죠. 게다가 로봇은 뭐 무리한 임금 인상 요구로 인한 태업이나 파업도 하지 않습니다. 로봇의 도입을 피할 수 없다면 이제 노조도 달라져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다음 신문 보겠습니다. 동아일보 보겠습니다. 경찰 김경 측 피씨에서 여권 인사 녹취를 다수 확보했다. 공천헌금 수사 확대. 자, 해당 피씨에는 지금 백이십여 개가 넘는 녹음 파일이 있다고 합니다. 그중에는 강서구청장 보궐선거 당시에 이 공천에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는 의원도 포함되어 있다고 합니다. 자, 뇌물성 공천 헌금이 과연 어디까지 연결되어 있는 걸까요? 잠시 후에 전문가들과 이야기해 드리겠습니다. 다음 신문 보시죠. 마지막 신문 조선일보 육 면입니다. 장동혁 단식 보수 결집 효과는 봤지만 국힘 지지율 상승이 과제다. 박근혜 전 대통령의 설득으로 단식 팔 일 만에 장동혁 대표가 단식을 중단했습니다. 당내 주요 인사들이 단식 현장을 찾았지만 청와대, 민주당 끝끝내 방문하지 않았습니다. 자, 아침 신문 살펴봐 드렸습니다. 본격적인 토론 시작하겠습니다.